아버님이 연세가 좀 많으시거든요. 처음 수아를 딱 보셨을 때 그 기뻐하는 모습을 보, 봤을 때 가장 기뻤습니다. 저는. 예.
수아 이제 어린이집 적응기가 제일 기뻤던 일인데요.
수아야.
이제 수아가 저랑 이십오 개월 동안 이제 가정보육을 해가지고 또래 친구들이랑 어, 잘 어울릴 수 있을지 아니면 선생님이랑 잘 놀 수 있을지 그게 걱정이 제일 많았는데 잘 적응한 것 같아서 그게 요즘에 가장 기쁘답니다. 별로 이제 해줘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부모가 해줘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좀 약간 놓칠까 봐 걱정이 많이 되고, 그리고 지금 수아의 월령이 기저귀 떼야 되는 배변 훈련하는 시기인데 좀 그게 잘 안 돼서 그게 많이 좀 어렵습니다.
네. 결혼을 하고 나서도, 하기 전이나 하고 나서도 딱히 막 계획을 하진 않았었어요. 부모님도 연세가 있고 하다 보니까 좀 원하시기도 하고 해서 이제 아기를 이제 수아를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부랴부랴 이제 준비를 해서 이제 갖게 됐죠. 수아한테 크게 바라는 건 없고요. 그냥 이 건강하게만 자랐으면 좋겠거든요. 그리고 몸도 건강하고 좀 이제 마음도 좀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버블이잖아.
그 이제 꿈이 있는 아이로 컸으면 좋겠어요. 예.
둘이서 오래 지내다가 갑자기 이렇게 셋이 되니까 모든 이렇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아의 그런 패턴에 맞춰야 되고 이제 수아 루틴을 저희가 다 맞춰야 되는 거니까 정말 완전 다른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최근에 이제 받았던 천사지원금이 가장 유용, 유용했어요. 이제 수아가 고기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좀 식대가 꽤 많이 부담이 됐었거든요. 근데 그 천사지원금으로 많이 도움받았습니다.
엄마가 행복해야 아기도 행복하다는 그런 좀 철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수아를 일 년 동안 모유수유를 했었는데 그 저는 제가 먹고 싶은 거 많이 먹고 그렇게 좀 제가 행복해야 좋은 모유가 나와서, 그러니까 엄마가 행복해야 아기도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지금 행복하게 잘 살고.
때문에 송도에 있긴 한데 전 직장은 가산동에 있었거든요. 서울의 가산동에 있었는데 거기 이제 같은 건물에 다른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오다 가다 이제 눈이 맞아가지고, 예, 이렇게 연애해가지고 결혼까지 하게 됐습니다.
남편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먼저 연락처를 물어봐서 이제 만나게 돼서 그렇게 오래 연애하고 결혼하게 됐습니다.
막상 결혼해서 아기를 낳아보면은 그 이제 말로는 표현할 수, 형용할 수 없는 그런 행복감이 크거든요. 아기를 어차피 한번 사는 건데 아기 한번 낳아서 그 행복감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임신, 출산, 육아 이걸 한다는 거, 그러니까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고 부담이 되는 일이에요. 또 많이 망가지고 힘들긴 하지만 그만큼 엄청난 행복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시고 네, 출산, 육아 준비, 출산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이바이, 뿌이.
뿌이 뿌이.
뿌이 뿌이.